샬롬, 날마다 말씀따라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운교회 윤석종 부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참 많은 설교를 듣습니다. 그래서 설교의 홍수 속에서 산다고 합니다. 그러나 물난리 속에 생수가 더 귀한 법이죠. 지금은 교회에 굳이 나오지 않아도 티비, 스마트폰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설교자의 설교를 어느 때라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것도 교회에서처럼 불편한 의자가 아니라 소파에 편하게 누워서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들은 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들은 말씀이 귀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감동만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발걸음으로 이어지는 것. 그것이 설교를 좋은 이야기가 아닌 주님의 말씀으로 듣는 태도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사울은 눈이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 사울을 고치도록 선택된 사람이 바로 아나니아입니다. 주께서 아나니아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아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다. 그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다. 너무도 구체적인 명령을 내리십니다. 그런데 이 음성에 쉽게 순종할 수 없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울은 주의 성도에게 해를 끼쳤으며 또한 주를 믿는 사람을 결박할 정당한 권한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를 만나면 아나니아 자신도 잡혀갈지 모르는 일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라면 아멘하고 순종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누구라도 쉽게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주님은 강력하게 말씀하십니다. 가라. 그리고 설명하십니다. 그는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다. 결국 아나니아는 자신의 뜻을 굽혀 순종하여 어려운 발걸음을 옮깁니다. 아나니아의 위험을 무릅쓴 순종 덕분에 훗날 위대한 사도가 될 사울은 고침을 받게 됩니다. 말씀을 들은 대로 순종하는 것, 현실적으로 참 힘든 일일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전혀 이해할 수 없고 동의되지 않는 상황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순종의 노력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다른 누군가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며 세상은 선하게 변화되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에 들었던 말씀이 기억나십니까? 말씀을 들을 때마다 순종해야 할 일, 스스로 변화되어야 할 일을 기록해 보십시오. 그리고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세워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기록한 것을 지킴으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는 모두가 되길 기도합니다.